Prepaid card blog dot se, prepaid card Bugatti blog dot se. 자, now가 11:06 p.m. Tuesday, December 10, 2013. 자, 그리고 여기 my other sign 여기, 진양훈 여기. 하여튼 money 갖다 얼른 갖고 오고. 이 바이블 보게 되면은 이 지금 곡과 마곡이 전쟁을 일으킨다. 곡은 이제 big warehouse, 큰 창고를 얘기하고, 마곡은 이제 그 아주 큰 창고보다 조금 작은, 그것도 큰 거지. 마구간, 그러니까 이제, horse cage 같은 거, 그런 케이스. 그 싸이 그 왜 그, 싸이 그 뭐지, 그 댄싱 하는 거 뭐, 그 cage에서 그 하는 거 있잖아. Horse cage에서 하는 거. 그거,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성서학자가 주석을 달기를 뭐라고 달았냐면은 그것을 마곡, 곡은 이제 아주 큰 창고, 러시아. 마곡은 이제 그보다 조금 작은 창고. 그래서 China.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언이 나와 있는 것이, 성경에 보면 예언이 나와 있는 것이 83 between Castle and Street. 이게 today는 그 잭프레시가 문 닫았네. 뭐 교통사고 났는지 눈이 와고 그랬나봐. 그래갖고 곡과 마곡이 이제 전쟁을 일으킨다. 곡과 마곡이, such a case. 곡과 마곡이 전쟁을 일으켜서 세계가 둘로 나눠져요. 둘로 나눠져 가지고서 거기서 이제 전쟁을 하다가 그게 이제 뭘로 연결이 되냐면 이제 아마겟돈으로 가는 거야. 아마겟돈. 근데 성경에 나오는 예언인데, 성경에 나오는 예언을 보게 되면은 그 시대별로 이제 구약에도 시대별로 그 성경에 쓰여진 것을 보게 되면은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라는 게 나온다고. 구약에. Old Testament 보면은 prophecy가 이제 carried out이다. 자, 여호와가의 prophecy가 reached to 이제 그 Jeremiah. 그리고 Jeremiah가 mentioned about it. 그지? 그지? 자, 여호와가시 gonna raise one king in Babylon. And 여호와가시 spiritually that voice searching to click my 내가 한번 그 저기 해야 되겠구나. <clears throat> 이제 Jeremiah to Jeremiah 이제 여호와가 mentioned the verse. I gonna raise one king in Babylon and I gonna give him a mind what know me 딱 했잖아. Then he gonna work for me 그랬잖아. 그 history를 보게 되면은 history 그 time을 보게 되면은 자, when the 그 Jeremiah got the prophecy 하고 later King Babylon 느부갓네살 invasion in Israel 그지? The case를 이 그 time difference를 딱 보게 되면 그게 이제 carried out이란 말이야. 그지? 그거는 not noble이라고. Not noble이고 it is not spiritually backwards searching for 그런 말이지. It is not noble이고 it is not based on true story. It is true story란 말이야. History야, history. It is not fiction. It based on true story고 true story야. True story. 그지? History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예언이 임했던 것과 나중에 느부갓네살 왕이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을 침공했던 것. 그 시대적인 그 difference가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 그지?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아마겟돈에 관한 것도 뭐냐면 이제 일종의 그 예언이잖아. 그것이. 근데 지금 이렇게 트렌드를 보게 되면은 지금 가능성이 있단 말이지. 걷다가 또 나 같은 경우도 나는 이제 절대적으로 이제 좀 확신을 하는 게 있죠. 내 나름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자, 간단하게 얘기해서 전쟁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분명히 써 있잖아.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놓고 볼 때는 전쟁은 하나님 안에 손 안에 있다 이거. 내 지식으로 볼 때에 성경에 있어요. It is in the Bible이요. War is in my hand. 여호와가 said, War is in my hand라 그랬다고. 그러면 전쟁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랬다고. 그러면 내 아이디어, 내 디자인이 어디서 바뀌냐고. 그지? 그지? 이 하나님의 섭리로 인해서 이제 생겨난 것이다. 그지? 그것도 정확하게 내가 이 미국에 대해서 내가 마음을 접어버렸을 때, 마음을 접고 워싱턴 DC 와서 편지 돌리고서, 내가, 마음을 딱 접고서, 맨하탄으로 갔을 때, 맨하탄으로 들어간 게 2005년도 1월 12일입니다. 그게 13일. 2월 13일 날, 1월 13일 날 내가 이제 아침에 버스 타고서, 워싱턴 DC에서 버스 타고, 저기 뭐야, 그거, 맨하탄으로 갔다고, 도로 갔다고. 그때 당시, 그때 이후서부터, 맨하탄에서, 그때 이후서부터 맨하탄에서 이제 뭐냐면은 나에게 이상한 버릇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 이상한 버릇이 뭐냐면은 뭔가를 내가 느끼기 시작했어. 응? 그 이전에도 그랬어요. 그 이전에도 그랬는데 신경 안 쓰라 그랬다고. 신경 안 쓰라 했는데 맨하탄에 딱 가서는 내가 호기심에. 그러니까 내가 맨하탄에서 워싱턴 DC 와서 편지 돌리기 이전에 내가 느꼈던 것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내가 맨하탄을 다시 갔거든. 좀 호기심이 생겨갖고. 그래갖고 내가 자리를 딱 잡은 곳이 54가하고 렉싱턴이었다고. 54가하고 렉싱턴. 내가 좀 여기서 내 궁금한 것이 있다는 생각이 딱 들어가고, 응? 그때 내가 뭔가를 좀 느낀 게 있거든, 거기서. 그때 이후서부터 이제 여러 가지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때 이후서부터. 그 이전에는 안 그랬어요. 그 이후서부터 2005년도 1월 13일 날 맨하탄 뉴욕으로 돌아가고 난 다음서부터 그걸 54가하고 렉싱턴에서 내가 이제 뭔가를 또 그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호기심을 내가 채우려고 거기 앉아 있었다고. 안 움직였어요. 내가 추운 겨울날도 내가 딱 앉았어. 하루 왼종일. 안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어요. 내가 거기 딱 앉아갖고 나는 하루 종일 거기 앉아 있었어요. 인터넷도 안 하고 그때 당시에는 인터넷도 안 하고 딱 앉아만 있었어요. 이상한 버릇이 생겼어요. 내가 그때 당시에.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보고 그러잖아. 내가 사람이 아니래잖아. 로봇이잖아. 로봇. 추운 겨울날 맨하탄 바람, 거기도 날씨도 추운데다가 또 바람까지 무진장 불잖아. 딱 앉아있거든. 코너에. 사람들이 나를 사람으로 안 보는 거지. 걷다가 또 내가 좀 아프고 이래야 되잖아. 하나도 안 아프거든. 내가. 그러니까 이제 좀 뭐냐면 악조건 속에서도 내가 까딱을 안 하니까 사람들이 나를 사람으로 안 본 거예요. 저건 무슨 로봇이다 저거는. 이런 거야. 사람들이 나보고 그래. You are not human 이래 나보고. 그래서 you are not human 이래 나보고. 딱 앉아서 안 움직여도 내가.
이거 이상하다는 거죠. 몇 번 나한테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때 당시서부터 이제 갑자기 막 아이디어 디자인 나오시는 거지. 그 아이디어 디자인도 내가 얘기했잖아. 반스앤노블 서점에 가서 딱 잡지 보고서 미국의 USA American USA Air Power Superiority 딱 그거 보고 내가 스마를 짜겠지. 내가 스마를 짜겠지. 응? 그때서부터 내가 머리를 쥐어짜기 시작한 거예요. 나의 머리 쥐어짜는 거는 간단하거든. 응? 응. 거기서 짜라락 나오기 시작한 거지. 그때서부터 이제 나의 이 아이디어 시스템이 activated가, 아이디어 시스템이 activated. Fully activated인 거야. Fully. 그래갖고 짜라락 나와서 거야. 응? 그러니까는 지금 보게 되면은 그것이 이제 뭐냐면은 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더라고. 하나님의 뜻은 언제 하시냐? 지나보면 이게 가는 거야. 지나보면. 그때 당시엔 잘 모르는데 지나서 나중에 지난 일을 이렇게 딱 돌아보잖아. 그러면 감이 잡혀. 감이 잡혀. 아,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아이디어 디자인, 내가 미국에서 마음을 딱 미국에 대해서 마음을 접고 캐나다 미국으로 돌아가고 난 이후서부터 아이디어 디자인이 팍 빠졌네. 그래서 내가 보니까는 지금 그 러시아하고 China 같은 케이스는 from 그 로스앤젤레스 노스미니까 이제 그 smart people, government people은 they new신 거야. If Jin Yang Hun knows what have happened to him, he should close his mind to USA, new신 거야. 왜냐면 US government가 espionage conspiracy, South Korea government하고 그 espionage는 North니까 그렇게 된 거지. USA가 지금 뭐 쇼맨십을 하는데 don't even think about it, USA.